안녕하세요. 사회복지사 전재일입니다. 오늘은 사회복지 실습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 제가 어제 어, 신림종합사회복지관에 와서 처음으로 또 실습 총평가회에 참석을 해서 오늘은 아, 실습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음, 지난 오 주간 동안 저희 신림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사회복지 실습이 사례관리와 지역 조직화 어, 분야에서 어, 일곱 명의 실습생이 어, 참여해서 활동을 했습니다. 어, 저는 직접적으로 참여를 하지는 않았고 코디네이터로서 또 어, 참여를 했었고요. 그리고 실습 일지를 또 읽으면서 간접적으로 실습 선생님들이 어떤 실습을 했고 그 실습 과정에서 무엇을 배웠고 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 저희 두 분의 팀장님께서 슈퍼바이저로 활동을 하셨는데 또 팀장님들의 어떤 supervision, 피드백들을 또 읽으면서 어, 많이 저 스스로도 배우고 느꼈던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사회복지 실습이 갖고, 갖게 되는 어떤 유익들은 아마 설명하지 않아도 잘 아실 것 같은데, 어, 저도 사회복지 실습 지도를 한 십칠 년 이상 이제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십칠 년 이상 이제 했는데, 실습을 하면서 그 라인 워커 때 좀 어린 연차의 어떤 사회복지사일 때는 실습을 통해서 리더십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supervision을 어떻게 줘야, 주어야 하는 것인지도 배울 수 있었고요. 또 간접적으로 실습 선생님들을 지도하면서 어, 나중에 제가 중간관리자가 되어서 어떻게 해야지 좀 더, 어, 팀원들이 또 만족하면서 좀 더 같이 성장하면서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실습 과정이라는 걸 통해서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습을 통해서는 우리가 흔히, 어, 학생들이 이제 이론을 배웠던 것들을 현장에 와서 실천한다. 그리고 그 차이점들을 또 보고 또 사회복지사로서 어떻게, 어, 준비해야 할까, 이런 것들을 배우는 과정이 이제 실습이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어제도 저희 신림종합사회복지관에서 실습한 한 분의 선생님께서 진로를 확실하게, 어, 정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의견을 주셨어요. 어, 사회복지사가 될, 그러니까 복수 전공을 하시는 분이신데 사회복지사에 대해서, 어, 막연하게만 생각을 했는데 실습을 통해서 아, 사회복지사가 되어야겠구나라는, 어, 그런 다짐을 하게 되었다고 한, 합니다. 그래서 저희 뭐 팀장님들 그리고 동료 실습 선생님들이 같이 이제 축하도 이제 해주었는데요.
어, 사회복지 실습은 어, 저희가 어, 좋은 후배들을 양성하는 데 있어서 어, 가장 훌륭한 어떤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법적으로는 백이십 시간이고 대부분의 사회복지기관들이 이제 백육십 시간 또는 이백 시간 정도의 사회복지 실습을, 어, 지도를 하고 있는데, 어, 충분한 시간은 아닌 건 확실하죠. 그렇지만, 어, 학생들에게 어떤 영감과 어떤 동기를 부여해주는 시간에는, 어, 부족함이, 어, 있다 하더라도 충분한 부분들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런 어떤 시간들 속에서, 어, 어, 사회복지사들이 후배들을 위해서 얼만큼 에, 에너지를 쏟고 또 열정을 쏟고 또 본인들이, 어, 실천 현장에서 느꼈던 것들 또 지향하는 것들을 실습 선생님들과 이렇게 나누, 어, 나누게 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실습 선생님들한테 굉장히 큰 자극이 되었던 것. 분명히 아마 실습 선생님들도 이제 실습 마치고 또, 어, 학교에 돌아갔을 때, 어, 뭔가 실습 이전과 다른 어떤 느낌들을 갖고 아마, 어, 공부하고 또 예비 사회복지사로서, 어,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실습 슈퍼바이저들도 그리고 함께 했던 동료들도 실습이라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또 자기가 하고 있었던 실천들을, 어, 한 번쯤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슈-, 슈퍼바이저로서 또 사회복지사로서 실습 선생님들에게 이야기 같이 나눌 때 아마 뭔가 실천하면서 막연했던 또 정리가 되지 않았던 아니면 확신을 갖지 않-, 않았던 일들도 아마 이렇게 여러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음, 조금씩은 자리매김하고, 어, 자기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들을, 생각들이 드는데요. 어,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어, 실습 지도를 하면서, 어, 자, 제가 사회복지사로서 잘 살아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확신하, 확신을 갖게 되는 어떤 계기가 됐고, 또 후배들에게 좀 더 더 모범이 되고 또 후배들이 일할 때 좀 더, 어, 좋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나도 최선을 다하자라는 그런 다짐을 할 수 있었던 계기가 사회복지 실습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정말 유난히 올해 더웠던, 어, 여름이었는데요. 실습 지도에 애써주신 사회복지기관들, 그리고 슈퍼바이저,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그리고 실습에서 정말 땀 흘리며 정말 밤잠을 설치며 열심히 참여한 여러 사회복지, 어, 후배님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남은 여름 잘 보내시고 건강하게 화이팅!